가재울역 층간소음 분쟁 대응. 층간소음 문제는 주거지에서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 갈등 중 하나로 이에 대한 적절한 대응이 중요합니다. 우선 소음 문제로 인한 불편함을 경험하신 경우 우선적으로 해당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이웃과의 원만한 대화를 통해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소음의 원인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 시 감정을 자제하고 상대방의 입장도 이해하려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대화가 어려운 경우에는 관리사무소나 공동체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소음 측정을 위한 절차를 지원하거나 문제 해결을 위한 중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법적 절차를 고려해야 할 경우에는 민사소송이나 행정적인 절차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소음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대화나 중재로 해결이 불가능할 때 법적 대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음으로 인한 피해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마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소음 측정 기록이나 피해 사실을 문서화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 보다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